아니, 내가 이제 전방에서 중대장 할 때 학군 1기가 소대장으로 왔었어요.
예.
소대장들로.
예.
그래서 그 학군 장교들하고 인연이 많다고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지.
예.
아, 됐어요. 예. 차가 계속 오니까.
가시죠.
어디 이쪽인가?
저기입니다.
저기?
88여단 여단장님 하시고
그러니까 당신이 소대장 했으니까.
제가 그때 <laughs> 직속 상관님이셨습니다.
<laughs> 직속 상하 관계에 있었지. 그게 언제냐면 1981년이야.
예, 예.
한번 계산해 보세요.
네.
40, 그러니까 43년? 43년 만에 만났거든.
예.
근데 나는 늙었는데 당신은 안 늙었어.
아니. <laughs>
<laughs> 예, 예, 예.
하나님 감사합니다.